꼭 그렇지는 않습니다. CT는 엑스레이를 많이 쏘이기 때문에 꼭 필요한 경우만 하는 게 더 바람직할 것으로 봅니다. 전체 인구에서 우리나라에서 CT 촬영하는 비율이 굉장히 높은데 그거는 좀 과하게 검사하는 것 같습니다. 초음파는 실시간으로 내장기관을 관찰할 수 있고, 그리고 초음파만 쏘지 엑스레이가 쏘여지지 않기 때문에 비교적 건강에 해가 없는 검사입니다. 따라서 건강검진 차원에서는 초음파만 해도 충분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다만 몸이 많이 비대하거나 소화가 안 되거나 체중 감소 또는 검사상의 이상이 있거나 초음파에서 이상 소견이 있다면 그 다음에는 CT 촬영까지 하셔서 확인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초음파랑 CT를 선택을 할 때 제일 흔히 선택을 갈등하게 되는 곳이 복부입니다. 복부는 간, 쓸개, 췌장, 신장, 여자분의 경우에는 난소와 자궁, 남자분의 경우에는 전립선까지 볼 수 있는 것이죠. 복부 초음파로 대부분의 장기는 잘 관찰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체중 감소나 특별한 증상이 있어서 검사하는 경우에는 CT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. 예를 들면 간 기능이 안 좋다든지 알파페토 단백이나 CA19-9 같은 암표지자의 문제가 있을 경우, 그런 경우는 CT를 찍어봐야 도움이 되겠죠. 그러나 일반적으로 건강검진 차원에서 특별한 증상이 없다면 간, 쓸개, 췌장, 신장은 충분히 잘 관찰이 됩니다. 다만 배에 가스가 많이 차 있는 분, 배가 많이 불러 있는 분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가 통과를 잘 못해서 관찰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따라서 그런 분들은 관찰이 안 되고 증상이 있다면 CT까지 해서 확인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. 경동맥 초음파라든지 심장 초음파, 갑상선 초음파 같은 걸 권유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권유 안으로 특별히 권유하는 건 없습니다만 여자분들 또는 가족력이 있는 분의 경우에는 갑상선 초음파를 해보시는 게 좋고, 유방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유방 촬영과 초음파가 보이는 게 조금 다를 수 있으니까 증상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을 경우에는 꼭 유방 촬영과 초음파를 같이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. 혈관 질환의 위험성이 있는 당뇨 혈압 환자, 그리고 심장 질환의 기왕력이 있거나 중풍의 위험성이 있는 분으로 생각이 되는 분들은 쉽게 경동맥 초음파를 촬영을 하여서 동맥경화 유무를 확인하시는 것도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가급적이면 건강검진에서는 CT를 많이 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다만 내가 증상이 있어서 하는 경우에, 그리고 의사가 권유하는 경우에는 CT까지 촬영에 필요한 경우들이 있으니 꼭 의사와 상의하셔서 복부 초음파 또는 CT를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.